Leia.
어. 뭐 마사라? 이렇게 해서
이거
한 팔백 페소 들라나? 응, 그 정도 들겠구나. 팔백 페소? 천 페소?
Gamaya lang kita. Half ani akong gusto.
Sina, sina.
왜?
Mozzarella.
그거 뭐야?
Mozzarella.
자, 점심 배달을 갑니다. 오늘도 날씨 미치도록 좋네요. 비도 없고 구름도 없고. 안녕하세요. 어, 커플티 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왜? 어. 아우, 막 더워. 뜨거워. 몇 도냐? <gasps> 지금 뭐야?
thirty-four 지금.
응, 삼십사 도. 곧 한 삼십육 도까지 올라가겠네. 어쩐지 오늘 애들이 아침부터 저기 수영을 하더라, 풀장에. 날씨 춥다고 안 하더니만 오늘은 하네요. 아침부터. 일요일이고 오늘은 이래저래 또 배달을 갑니다. 아유, 참 지루하네요. 똑같은 생활 똑같이 반복해야 되니. 뭐 한 삼 년 안 본 건데? 너도 삼...
어, 일 킬로그램나 되는 모양이구나. 백오십?
Evergreen man yan. Munggo, 좋은.
좋은 망고야? 백오십 페소 줬다고 합니다. 삼천 원, 사천 원 정도? 비싸, 비싸네 조금. 보통 한 삼십 페소, 삼십오 페소 하던데.
Sometimes twenty lang.
아,
thirty.
여기가 아, 멋지다. <laughs> 컴퓨터 뭐야, 또 그림 그리는구나. 를 좀 가져가. 양보를 하고 가야지.
뭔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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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개박살 났구나.
아이고!
어,
아구나, 오토바이.
오토바이크 이렇게 차에다가.
오, 저 여기 있어? 어. 음. Your side mirror lang.
자, 어디 갔어? 경찰서로 갑니다. 이 야심한 밤에. 참, 이거 필리핀 사람들은 제가, 어, 본인이 죄가 없어도 참 경찰서 가기 싫어하는데. <laughs> 눌, 벨 눌러, 벨. 양이 좀 많아요. 야, 너 밥을 벌써 먹어버려, 너 혼자?
어.
응, 대, 늦었어?
우리가 I'm ready. Tofu you want?
어?
Tofu? Or tteokguk na lang?
떡국?
What do you want?
떡국 해, 떡국. 응, I'm eating 마사람 떡국. <laughs> 눈 돌아가는 거 봐. 좀 이따 먹으려고? 꼬라지. Later is eating? <laughs>
Meron tteokguk.
떡국 하자. 어? Waiting eating, later eating, 오케이? 어. <laughs> 야, 맛있어? <laughs> 응, 기다린 보람이 있어? 떡국 해 먹었어. 어, 마랑, 마랑입니다. 야, 냉장고에, 냉장고는요? 어, 시원하구나.
Ah, Juma.
어, <laughs> 얼굴만 찍고. 어, 너 오늘 또 저기 뭐 꼬라지가 머리 좀 뽑아야겠다. <laughs> 둘만 먹고 또 하나는 애들하고 sister 먹고 이렇게 해서.
Very big niya.
커? 쟤들 거는?
응.
응. 음.
음, 저기 있어. Don't use your hand. 음.
왜 너는 밥도 손으로 먹잖아.
이거.
왜 이거로 먹으면은 큰일 나?
나는 괜찮아 because I'm washing. 나는 oh, man, 맨날 이렇게 이렇게. 어.
<laughs> 맛있네.